대회가 왜 존재하지 않죠? 전 대회하고 있는데요. 또 졌어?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다 했어요. 아, 다 했다고? 그래? 그랬어? 다 한 거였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세보면 효과도 안 읽고 된다. 읽었어. 읽었는데 끝났어요. 게임이 끝났습니다. 해골량님. <laughs> 너무 늦게 오셨군요. 끝났습니다. 아까 끝나버려가지고 제가 오늘 7시에 갈 거여서 끝났습니다. 한번 참고해서 만들어 보라고요? 읽고 한쪽으로 흘려 보냈냐고. 무슨 소리예요? 아닙니다. 그리고